자, 요번에는요, 그 삼각부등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삼각부등식은 삼각 그 방정식하고 똑같아요. 어, 그림만 그리면 돼요. 그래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어, 삼각부등식. 어, 삼각부등식에 대해서 일 번의 sin x. 아, 예를 드는 거야, 예. 책이 없어. sin x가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아서 얘가 각이 영에서 영에서 x가 이 파이까지다 이렇게 됐다면요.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뭐. 어, 얘도 y는 sin x하고요. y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사이 관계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림을 그리면 sin x가 이 파이까지니까 뭐 사 등분해서 보겠어요. 그래서 이 파이 이라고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를 파이로 보고요. 여기를 이분의 파이로 보고 여기를 이분의 삼 파이로 보고, 그죠? 그리고 나서 sin x 그래프가 물결 표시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y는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보다 어떻게 돼? 얘가 사인 값이 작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작은, 작은 데가 어디가 되겠냐? 작은 데가 영에서 이 작은 데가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은 데가 여기서부터 여기잖아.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범위를 잡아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얼마야? 사인 값이 육십 도 아니야? 육십 도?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네, 그죠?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요 범위가 나오는 요 범위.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답이 어떻게 되겠어요? 영에서 x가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삼분의 파이 떨어졌으니까 여기서도 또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떨어졌더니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래서 얼마예요? x가 삼분의 이 파이에서 얼마야? 이 파이까지잖아요. 이 파이. 됐어요? 그래서 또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푸는 거예요. 되셨어요?
어, 뭐 더 예가 있지만 우리 교재에 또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교재에 있는 문제로 예를 들어서 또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뭐야? 그 오십칠 쪽에 필수예제 삼 번인가요? 오십칠 쪽에 필수예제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필수예제 오십칠 쪽에 삼 번. 음. 아, 필수예제 사 번이죠. 삼, 아, 삼 번이죠. 삼 번. 어, 그렇죠? 음, 지울게요. 그래서 교재, 교재 필수, 어, 오십칠 쪽, 오십칠 쪽 페이지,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요. 음, 페이지 오십칠 쪽에 필수예제 사 번 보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일 번에 sin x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일, 이, 삼 번 한번 세 개를 풀어볼게요. 얘도 똑같아. 얘를 y로 보고요. 얘를 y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y는 어떻게 돼? sin x가 되고 얘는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sin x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근데 범위가 어디라고 그랬냐? 범위가 영에서 이, 영에서 이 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얘가 지금 영에서 x가 이 파이인데 등호는 없어. 아, 그러니까 이 파이. 그냥 그림만 그리면 돼. 그림만 잘 그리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가 돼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어, 사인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sin x 그래프가 크래. 그럼 큰 데가 어디야? 여기서부터 영에서부터 여기가 크잖아. 여기가. 여기가 크잖아. 여기까지. 근데 여기 그렇잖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크라고 그랬으니까 뭐야? 여기 구멍이 뚫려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고 이 파이가 원래 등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겠네. 자, 그러니까 영이고 얘가 얼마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내가 뭐, 뭐라고 그랬어 어제? 어제 y는 얼마야? 이분의 일을 찾으랬죠? 이분의 일. 양수를 찾아서 대칭성을 이용한다. 이분의 일이 얼마야? 삼십 도. 그렇죠? 육분의 파이가 육분의 파이. 여기서 떨어진 게 육분의 파이니까 여기서도 떨어진 게 얼마야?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졌어. 여기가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졌겠죠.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가 점대칭, 이 파이 컴마 영에서 점대칭 돼 있으니까 여기서 얼마야? 파이 더하기 얼마야? 육분의 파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육분의 칠 파이가 되겠네. 육분의 칠 파이.
여기서도 파이만큼 떨어지고, 여기 선대칭이지 이거는. 여기선 점대칭에서 육분의 파이고요. 선대칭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육분의 얼마야? 십일 파이가 되겠죠. 맞아? 그럼 범위가 어디예요? 여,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잖아. 그러니까 얘 답은 x는 영에서 얼마야? x가 육분의 칠 파이까지 되죠. 또는 여기가 육분의 십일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육분의 십일, 여기서 여기, 여기 범위가 되겠죠. 육분의 십일 파이에서 얼마야? x가 이 파이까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답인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무슨 소리인지? 됐죠? 이 번 보겠습니다. 필, 필기할 사람 필기하시고요. 이 번 봤더니 이 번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이 번. 이 번은 뭐라고 했냐면 코사인 x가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이예요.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다. 그죠? 얘도 얘를 y로 보고 얘를 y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y는 코사인 x, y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음, 또 그려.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리자고요. 코사인 x 그래프를. 어, 여기가 이 파이가 되고, 여기 너무 밑에가 길까? 이 정도로 할까요? 그죠? 그래서 어, 파이 뭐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겠죠? 이렇게 되겠죠. 다음 코사인 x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까요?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잖아요. 이분의 루트 이는 얼마예요? 이 정도 되겠네요. 이분의 루트 이보다 큰 쪽이 어디예요? 얘 아니에요? 얘? 얘? 얘보다? 아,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은 쪽이니까 얘가 아니라 어떻게 돼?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다 그러니까 얘잖아요. 얘. 요만큼을 찾으라는 거잖아요. 요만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이분의 루트 이가 얼마인데요? 사십오 도 아니야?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여기서 사분의 파이 떨어졌으니까 여기 선대칭에서도 이쪽에서도 사분의 파이 떨어졌겠죠. 그러니까 얼마야? 사, 삼, 십이. 그러니까 얼마야? 사분의 십일 파이가 됐으니까 요 범위가 되겠네. 요 범위가. 그죠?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까지가 되겠죠. 사분의 십일 파이. 맞아요? 그래서 답이 얼마야? 얘가? 사분의 파이에서 x가 사분의 십일 파이가 되겠죠. 사분의 파이에서 사분의 아, 십일이 아니라 사분의 팔이니까 사분의 칠 파이가 되네. 사분의 칠 파이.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거예요. 되셨어? 이해하셔서 무슨 소리지? 됐죠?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은 뭐니? 그랬어요. 삼 번은 탄젠트 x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탄젠트 x분의 일. 그죠? 음. 삼 번은 어떻게 돼? 탄젠트 얼마야? 탄젠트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얘도 뭘로 놔요? 얘를. 얘를 y로 놓고 얘를 y로 놓는 거죠. 그래서 뭐야? Y는 탄젠트 x, y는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풀어볼게요. 탄젠트 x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 영에서 이 파이까지니까 한 주기가 파이잖아요. 이 파이. 이 파이. 여기가 얼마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 이분의 파이가 돼서 얘가 이렇게 가고요. 얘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분의 삼 파이. 얘가 이렇게 가고 얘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 일보다 크다. y는 일보다 크다. 얘가 일이잖아, 일. 일보다 큰 데가 어떻게 돼? 얘 일 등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뚫려지면서 여기 부분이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점근선까지. 그렇죠? 여기서부터 뚫리면서 여기가 어, 일보다 크고 여기 점근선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일이가. 일이 사, 사분의 파이잖아. 사십오 도. 어. 사분의 파이에서 여기 사이 범위 아닌가? 얘 점근선까지. 얘도 어떻게 돼? 여기서 사, 여기서 사분의 파이 떨어졌으니까 여기서도 사분의 파이 떨어졌으니까 사분의 사 파이 여기 얼마야? 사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범, 여기서부터 요 범위가 되는 거예요. 되셨어? 그럼 답이 뭐예요? 사분의 파이에서 얼마야? 사분의 파이에서 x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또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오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사분의 얼마야? 오 파이에서 x가 이분의 삼 파이가 이렇게 되겠죠. 되셨어? 되셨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어, 그 밑에 있는 뭐야? 유제 일 번은 숙제로 해오시면 되죠. 다음 시간에 뭐 내가 풀겠지만 너희가 직접 손대고 풀어봐야 돼. 알았니? 그렇죠? 어, 그 다음 페이지요. 필수 예제 사 번을 좀 보겠습니다. 필수 예제 사 번. 필수 예제 사 번, 그죠? 어, 필수예제 사 번에 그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오, 오 사인 x, 그렇죠? 필수예제 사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니, 필수예제 사 번이 아니라 금방 푼 게 이게 이게 필수예제 삼 번이야. 미안해. 요번이 필수예제 사 번. 필수예제 사 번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오 사인 x 플러스 이 코사인 제곱 x, 그죠? 어. 몇 쪽이에요? 오십팔 쪽. 오십팔 페이지에 필수예제 사 번. 내가 이게 지금 넘버를 내가 자꾸 이렇게 저기 잠깐 틀리 저기 뭐야 저 잘못 쓰는 게 기존에 기존에 있는 책을 본 거랑 약간 바뀌어서 그래. 책이. 뭐라고 그랬냐? 어, 오 사인 x, 오 사인 x 더하기 얼마야? 이 코사인 제곱 x잖아요. 이 코사인 제곱 x가 사보다 작다. 근데 범위는 어떻다? 영에서 x가 얼마야? 이 파이다 이렇게 돼 있어. 맞아요? 그럼 얘를 풀어보면 어떻게 돼? 얘를 풀어보면 내가 각은 통일돼 있고 뭐야? 삼각함수도 통일돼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가 얼마야? 얘가 일이라니까. 그래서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돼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x를 여기다가 어떻게 돼? 대입을 했어요. 그, 맞아요, 맞아요. 대입을 해서 정리했더니 얼마예요? 오 사인 x, 오 사인 x 더하기 두 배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돼. 얘가 사보다 작다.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니까 이 하나니까 이 사인 제곱 x. 그죠? 맞잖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사인 x. 그죠? 플러스 이가 너 플러스 이가 일로 넘어가니까 이냐 이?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얼마하고 얼마하고 되겠어요? 이하고 일 해주고 얘가 이하고 이 해주면 되나요? 맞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 마마 해주면 곱하고 곱하니까 마사 마일 돼서 마오 되죠. 그래서 얼마가 돼요? 이 사인 x 마이너스 일 되고 사인 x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인 x 값이 얼마 나와요? 사인 x 값이 큰 거보다 크잖아. 이보다 크거나 또는 어떻게 돼? 사인 x가 얼마야?
어, 이분의 일보다 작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얘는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사인 그래프 자체가 사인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돼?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이보다 큰 게 있어요? 사인 그래프. 이런 거는 x 값이 존재하지 않죠. 최대가 일이잖아요. 최소가 마이너스. 이것만 따지면 되겠네요. 이것만. 사인 x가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그럼 지울까요, 이거를? 그럼 사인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프를 그렸더니 어떻게 되니? 얘가 파이고 얘가 이 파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분의 일이 어디 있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이분의 일보다 작은 데가 어디야? 여기잖아요. 여기서. 그죠? 얘가 각이 영에서 이 파이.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를 얘기하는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 어, 아, 요것도 돼. 등호가 어떻게 돼? 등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등호 빠져야겠죠? 여기, 여기 범위 나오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돼서 이 파이는 어떻게 돼? 또 뚫려 있어야 돼요. 등호가 없어서. 그럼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 얼마예요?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요 범위가 되지, 영에서. 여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여기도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육분의 얼마예요? 오 파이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돼요. 맞아요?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되겠어요? 영에서. 그러니까 요거지. 요, 요거에 해당하는 거지. 요거에 해당하는 거니까 얘가 영에서 x가 얼마까지 돼요? 아, 육분의 파이까지 돼요. 육분의 파이. 그쵸? 그 다음에 또는 어떻게 돼요? 육분의 오 파이에서 얼마야? 육분의 오 파이에서 어, 등호 빠지죠. 어, x가 이 파이까지 돼요. 이 파이는 이제 여기서 등호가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답이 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무슨 소리인지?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돼요. 어, 필기할 수 있는 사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제 일 번이야. 유제 일 번은 뭐냐? 유제 일 번에 어, 유제 일 번에 일 번만 풀어볼게. 유제 일 번에 일 번이 풀어보면 탄젠트 제곱 x잖아요. 어, 탄젠트 제곱 x. 유제 일 번에 일 번이요. 그죠? 탄젠트 제곱 x. 어, 가 얼마야? 루트 삼 플러스 이 탄젠트 x가 되죠.
맞나요? 어, 빼기? 어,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 영에서 x가 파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 얘를 좀 다, 얘를 이항을 했더니 탄젠트 얼마야? 제곱 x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일에 탄젠트 x가 되잖아요. 플러스 루트 삼이 영보다 크대. 그래서 얼마야? 어, 루트 삼, 일, 나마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 탄젠트 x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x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니까. 탄젠트 x가 어떻게 되겠어요? 탄젠트 x가 루트 삼보다 크거나 또는 어떻게 돼? 탄젠트 x가 어떻게 돼? 일보다 작다. 이걸 푸는 거죠. 두 개를 푸는 거예요. 두 개. 맞아요? 근데 영에서 파이까지니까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 파이보다 이렇게 좀 그릴게요. 파이라고 할까? 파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반을 쪼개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래서 어떻게 돼? 그림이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가 루트 삼보다 크대. 그러니까 y는 루트 삼. y는 루트 삼보다 큰 거를 보니까 얼마야? 루트 삼은 얼마야? 육십 도, 삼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 그러니까 삼, 루트 삼보다 크니까 뚫리면서 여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점근선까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x가. x가 얘는 탄젠트 루트 삼보다 큰 거는 어떻게 돼? x가 뭐래? 삼분의 파이서부터 어떻게 돼? 어디까지? 점근선까지 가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이분의 파이. 맞잖아요? 음. 이분의 파이. 요일 때 또 찾아보자. 탄젠트 x가 뭐일 때? 탄젠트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죠? 탄젠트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은 거니까 어디겠어요? 일. 일은 어디겠어요? 여기 거 일. y 일이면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일보다 작을 때 사분의 파이가 사십오 도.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영에서 사분의 이 요 범위. 그 다음에 어디도 돼? 여기서부터 이분의 파이에서 이것도 다 되잖아. 일보다 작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일 때는 어떻게 돼? 요거일 때는 답이 영에서 작으니까 등호 들어가면 안 돼. 작으니까 어떻게 돼? 등호 얘는 영을 포함하니까 얘는 등호 들어가고 x가 얘는 사분의 파이로 들어가죠. 왜냐하면 이 등호가 없잖아요. 음. 그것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어디 있어요? 이분의 파이에서 뭐야? 사분의 파이까지 잡고, 그쵸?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여기에서 쭉 내려오잖아요. 쭉. 얘가 쭉 내려오니까 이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가 되겠네요. 그쵸? 이분의 파이에서. 또는 이분의 파이에서 얼마야? x가 얼마가 됐어요? 이분의 파이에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이가 부등호에 있어요. 여기 등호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범위에서 파이까지 돼요. 그래서 탄젠트 x가 일보다 작은 건 요 사이 범위죠. 이분의 파이 쭉 내려오면서 이분의 파이보다 작은 게 다 작잖아. 일보다 작잖아. 되셨어? 그래서 어... 지금 유제 일 번에 일 번을 풀어드렸어요. 그럼 유제 일 번에 이 번은 숙제로 해오시고요. 유제 이 번은 한번 해볼게요. 내가 또. 됐죠? 아, 유제 이 번 봅시다. 유제 이 번은요. 유제 이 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래요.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얼마야? 코사인 세타 더하기 얼마예요? 이 코사인 세타잖아요. 얘가 영보다 크대. 얘가 항상 성립하래. 이건 뭐야? 절대부등식이지 뭐 절대부등식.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 그래프가 붕 떠 있으라는 거잖아, 얘가. 그럼 판별식 얼마야? 판별식 사분의 d 짝수니까 하면 얼마야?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얼마야? 에이씨. 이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로 묶었더니 얼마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뭐가 돼야 돼? 사이 조건이잖아. 영에서 얼마야? 이 사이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되죠. 맞아? 근데 범위는 뭐라고 그랬어요? 문제에서? 영에서 얼마야? 세타가 얼마까지? 이 파이까지다. 이렇게 됐죠. 그럼 그림 그려볼까요? 여기다 그림을 그려보면 이 파이까지 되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파이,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이분의 파이 얼마야? 이분의 삼. 이렇게 돼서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요. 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y는 코사인 세타가 영에서 이건데 영에서 일에 영에서 얼마야? y는 영. y는 영에서 이면 어떻게 돼요? y는 이. y는 이가 여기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사이라는 거죠. 이 사이라는 건 여기는 없는 거고 요거하고 요거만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요 범위만 보면 되는 거지, 요 범위. 이는 없잖아. 일까지잖아. 여기까지만 보면 되지. 영, 코사인 세타가 여기 이분의 삼 파이에서 이 파이. 그래서 세타 값이 어떻게 돼? 어, 영에서, 그죠? 영일 때 얼마야? 여기 들어, 들어가도 되지. 일이니까.
그죠? 어, 영에서 얼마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잖아. 이분의 파이는 어떻게 돼? 등호가 들어, y가 영보다 큰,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죠. 여기 들어가도 되고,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들어가, 이 파이는 어떻게 돼? 문제에서, 아, 여기 들어가도 안 되네. 이걸 잘 봐야 돼. 등호 있는지 없는지를. 그래서 얘는 영에서 들어가서 이분의 파이가 되고, 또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삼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에서 세타 값이 얼마야? 이 파이까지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되셨니? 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 거야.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그림을 빨리 그려야 돼요. 그래서 어, 앞에 문제 지금 어디서부터 삼각 방정식 그 오십이 어디에요? 오십오 쪽부터 오십팔 쪽까지 안 푼 거 푸시고요. 연습 문제도 풀어오세요. 금방 찍어서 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육십일 쪽 연습 문제 육십일 쪽까지 숙제입니다. 아시겠어요? 수고하셨어요.